어느덧 일에 능숙해진 준수 씨. 바쁘고 정신없지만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잠깐 밖에 좀 쉬러 갈까?
아, 네.
대리님과 함께 쉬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어요. 자신의 신입사원 시절을 생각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는 대리님.
요새 뭐 회사 생활 처음인데 잘하고 있어.
형이 없던 준수 씨는 대리님의 따뜻한 마음에 차라리 친형이었으면 하는 마음이 생기고 있어요.
네네. 앞으로.
아니야, 그러지 말아요. 안 돼.
형!
미친 거 아니야 너?
직장 상사에게 형이라니.
누가 상 두 번 해야 될 거 아니야.
Oh, shit.
죄송합니다. 정신 나간 놈을 봤네 진짜.
대리님!
다행히 대리님의 상상이었어요.
어? 그래. 형처럼 편하게 해.
소심한 대리님은 분노가 쌓였어요. 점심을 먹고 대리님과 커피 한 잔을 하러 가는 준수 씨.
어. 아까 말한 거 다 이해했지?
여전히 애틋한 마음에 조언을 해주는 대리님.
이제 준수 씨도 5년, 10년 지나면 대리 달고, 과장도 달고 할 수 있어.
아니야, 제발.
5년, 10년은 회사를 어떻게 다닙니까?
쉣! 상황 파악 못하고 또다시 막말을 선사하는 준수 씨.
빨리 퇴사해서 사업 차려서 스포츠카 사고 빌딩도 하나 사고 제주도에 흑돼지 전문점도 하나 차리고 인생 한번 멋있게 살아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현실성 없는 상상 속의 계획을 남발해요. 인생 멋지게 살려다가 인생 쫑나게 생겼어요.
대리님.
야, 그럴 거면 퇴사를 해. 뭐하러 회사를 다녀, 임마. 아, 이거 웃긴 놈이네, 진짜.
대리님, 무슨 생각하세요?
응,
다행히 대리님의 상상이었어요.
좋을 것 같아서. 꿈은 크면 클수록 좋지, 뭐.
그러시죠?
어, 그래.
회사를 몇 년을 다녔는데 이게 뭐야 도대체?
베테랑 대선배 과장님이 팀장님에게 혼나고 있는 것이 궁금한 준수 씨.
똑바로 안 해?
대리님, 저 과장님 왜 혼나시는 거예요?
응? 아, 최 과장님.
네.
아, 내년 프로젝트가 있는데 좀 힘든가 봐.
이번에는 준수 씨가 무슨 말을 할지 겁이 나네요.
와, 진짜 불쌍하다.
Oh, shit!
야, 정신 나온 거 아니야?
Fantastic.
아, 너 상사한테 불쌍한다. 이 뭐야, 이게.
소심한 대리님은 또 상상에
대리님,
어.
빠졌던 거예요.
무슨 생각하세요?
아니야. 지금 좀 안 되신 것 같아서 나도.
그러니까요.
에이,
아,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진짜.
뚫린 입이라고 막말을 하는 준수 씨.
우리 신경 쓰지 말고 일이나 하자.
네네, 알겠습니다.
응.
업무가 쌓인 준수 씨가 대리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려고 하고 있어요.
대리님, 제가 지금 건강회복 12월분 기획하고 있는데 수정사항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요.
어. 응. 응. 아, 그래?
이것 좀 해주세요.
Oh, shit!
어?
상사에게 지시를 하고 있어요.
아, 씨, 네가 선배해 그냥 아주.
아, 진짜 어이없네.
또 상상이었어요.
대리님, 무슨 생각하세요?
응. 아니야. 아, 그, 뭐, 힘들어? 혼자 못하면 나 도와줘?
네, 너무 많아요. 진짜.
이제 보니 준수 씨를 한 대 때리고 싶네요.
어, 내가 혼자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연출이 심해서 그렇지 저렇게 하면 맞아 죽어요.
아니, 같이 이렇게 해야지.
감사합니다.
야, 일로 와, 같이 해야지. 자, 건강회복 기획이 지금 중요하니까 기획부터 신경 쓰도록 합시다.
소소한 팀 회의가 시작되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게 먼저가 아닌데.
뭐?
혼잣말로 중얼거리는 준수 씨.
아닙니다.
준수 씨가 디자인이 먼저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민재 씨가 자료 먼저 준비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뭐?
이번에는 정말 맞을지도 모르겠네요.
어? 아닙니다.
아, 진짜. 아, 여기서부터 일단 시작해서 자료를 찾는 것으로. 이렇게.
아니, 그게 먼저가 아니고.
야, 씨, 너 죽고 싶어? 씨! 너 씨, 어디서 이 반말해? 씨!
이건 실제 상황이에요.
어?
결국 대리님은 폭행을 저지르고 있어요.
아, 왜? 아, 피나요, 피! 여기 피!
야, 이 뭐?
지금까지 신입사원 실수에 대해 알아봤어요. 편한 사석이라도 형, 누나, 언니 등의 호칭을 쓰면 안 돼요. 좋은 뜻으로 다가가는 방법이지만 상급자는 부담을 느끼거나 오해를 할 수 있어요. 미래의 계획에 대해 말하지 말아요. 아무리 훌륭한 계획이라도 퇴사를 한 후의 계획은 환영받지 못해요. 특히 상사 앞에서는 더욱 큰 화를 불러올 수 있어요. 친구사이에서 쓸 법한 표현을 조심하세요. 너무 편하게 생각하여 헐, 불쌍하다 이런 식의 대화는 개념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해주세요는 존댓말이 아니에요. 상급자에게 무언가를 요청할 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업무를 지시할 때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요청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등의 공손한 표현을 쓰도록 해요. 은근슬쩍 반말을 주의하세요. 말 끝을 흐리거나 상급자와의 대화 중 혼잣말을 하듯이 반말을 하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말을 할 때에는 항상 존댓말을 붙여 깔끔하게 말을 마무리해야 해요. 신입사원이 자주 하는 실수를 미리 인지하여 상급자나 동료에게 신뢰받고 스트레스 없는 직장 생활을 해보도록 합시다.